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햇살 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햇살 다육에 이쁜 아이들이 또 많이 입고가 되어 있고요. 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 네, 인기 많은 아이들은 또 재입고도 됐고, 네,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이쁜 아이들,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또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햇살 다육은 한 포트만 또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어도 택배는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일 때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20% 세일을 그동안에 많이 해드렸는데요. 네, 끝에 부분에 아가들은 또 30%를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확인하셔서 30% 세일 받으셔서 이쁜 아이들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20% 먼저 20% 되는 아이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서부터 볼게요. 요 아이가 랄라라는 아이입니다. 랄라. 네, 랄라 자연군생이라는 아이. 요렇게 아주 알갱이가 동글동글하고요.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요런 랄라가 이렇게 얼굴 두수는 한 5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요런 아이가 자연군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얼굴이 큼직해서, 네, 4두네요. 4두. 네, 여기 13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요런 아이들. 오, 요 아이도 얼굴이 5두입니다. 여기 요 아이도 자구를 쭈루루 달고 있어가지고, 네, 5두짜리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25,000원에 나왔습니다. 랄라 자연군생 25,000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한 2만원 될 것 같습니다. 20% 해드리면요. 네, 요 아이는 또 노마드라는 아이인데요. 손톱이 예쁜 아이입니다. 손톱 보세요. 엄청 이쁘죠? 바늘처럼 아주 긴 손톱을 하고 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 포트는 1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레몬 노즈 아닌데, 이 아이. <laughs> 예, 여기가 맞는데, 예, 초심입니다. 이 아이는 초심. 예, 초심인데요. 얼굴 4두로 돼 있는 초심입니다. 아주 맑은 톤의 초심이 있는데 너무 이쁘죠? 아주 손톱은 또 이렇게 핑크핑크, 네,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오, 이쁘죠? 이렇게 생긴 초심이 얼굴 두순한 4두도 있고요. 네, 또 이렇게 잔잔한 자구들은 또 많이 달려있는 요런 아이는 한 5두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도 4두고요. 네, 이렇게 있는데요. 11cm 포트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세일 받으시면 한 9,600원으로 내려가고요. 네, 이 아이는 하이트 자라고사입니다. 하이트 자라고사. 예, 손톱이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긴 손톱이 아주 매력 있습니다. 네, 엄청 밥도 수북하고요. 네, 요렇게 생겼는데 예, 이 12cm 포트로 가득히 채우고 있는 이 원종 자라고사라고 합니다. 아, 화이트 자라고사라고 합니다. 원종이 아니라 화이트 자라고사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시면 또 9,600원으로 내려가고요. 네, 이 아이가 또 롱기시마 HY라는 아이인데요. 롱기시마 HY입니다. 예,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 뒷면은 완전 빨갛죠. 오, 멋있죠. 잎장도 싹 두툼한 잎장을 하고 있고, 네, 얼굴은 한 3두, 4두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12cm는 아니고요. 11cm 포트에 이렇게 가득히 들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15,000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12,000 됩니다. 12,000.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죠. 네, 농기시마 HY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잎장 두툼하고 매끈매끈한 그런 재질이고요. 잎장 뒷면이 이렇게 딱 선이, 예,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고요. 네, 뒷면에 피멍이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얼굴은 거의 4두가 많네요. 4두가. 네, 이런 농기시마 HY 가격 15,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엄청 향기가 좋은 요 꽃향기가 여기서 하나가 펴 있는데요. 사장님 키우고 계시는 요렇게 신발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네, 이렇게 신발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향기가 요 꽃이 펴가지고요. 꽃은 이런 꽃이 핀답니다. 요 아이가 버클리인데요. 향기가 끝내줍니다. 아주 전체 진동을 하는 것 같아요. 가까이 요 근처만 오면요, 이 향기 때문에 아주 엄청 기분 좋은 향기가 납니다. 네, 요렇게 이쁜 버클리 한번 켜보시고요. 머리 두수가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올립니다. 보세요. 엄청 자구 많이 올라와 있죠. 네, 요 머리, 요 한두만 해도 5,000원씩, 6,000원씩 하는데요. 여기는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예, 요런 아이들 6,000원, 오늘 6,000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가죠. 오, 너무 괜찮습니다. 와, 네, 밥이 엄청 좋아요. 네, 대부분이 저도 요런 아이 데려다가 키우게 되죠. 저도 요만할 때 데려다 키우기 시작했는데요. 네, 큰 화분에 지금 가득히 찼습니다. <laughs> 네, 그 정도로 번식력이 좋은 아이고요. 향기가 꽃 피면 향기가 끝내주는 아이라서 요 아이는 꼭 길러보시고요. 네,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짠한 자구가 계속 올라옵니다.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네, 요런 데도 자구가 다 이렇게 목대에 이렇게 다 자구입니다. 헉, 엄청나죠? 네, 요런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또 이렇게 꽃까지 한번 보셔서 향기 맡아보시고요. 끝내줍니다. 아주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향기가 납니다. 네, 요 아이 6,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원종 추비 반이라고 합니다. 색깔도 뽀사시하게 분도 올리고 라인도 이쁘게 그리고 있는 원종 추비반이 이 아이가 14,000원에 있습니다. 포트는 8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네, 요렇게 오, 자구를 한 3두씩 거의 얼굴이 3두, 예, 큰 얼굴은 좀 두수는 작고요. 네, 잔잔한 얼굴은 두수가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4두고, 네, 4두, 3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요 추비 바니는 오늘 14,000원에 해드립니다. 원종 추비 바니 14,000원. 세일 받으면 11,000 얼마로 내려갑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또 빅레드 철화입니다. 철화. 빅레드 철화. 요렇게 지금 철화가 이쪽만 엮여 있고, 네, 쌩얼도 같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가 잎장도 두툼하면서 빨개지는 아이인데요. 네, 사이즈 엄청 큼직한 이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포트는 13cm 포트인데 넘쳐나갔습니다. 네, 13cm 포트 넘쳐나간 이런 빅레드 철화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28,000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5,600원으로 내려갑니다. 5,600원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한 2만, 얼마인가요? 한 3,000 얼마 될 것 같아요. <laughs> 2,000 얼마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데요. 네, 철화가 엮인 아이도 이렇게 많네요. 이 아이는 여기저기 엮인 데가 많습니다. 철화 엮인 데가 색깔도 이쁘고 잎장도 두툼하고, 예, 빅레드 철화 꼭 길러보시고요. 28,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오드리 페어라는 아이인데요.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드리 페어. 얼굴 두수는 한 3두로 돼 있는데요. 예, 오드리 페어가 물들면 빨갛게 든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다 이렇게 프릴기가 있어요. 잎장 끝에는 이렇게 다 프릴기가 있고 엄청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오드리 페어. 네, 가격은 25,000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20,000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사이즈는 이게 지금 13cm 포트인데요. 넘쳐나갔습니다. 이렇게 화분 넘쳐나갔죠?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오드리 페어는 20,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꽃 돛단배 철화입니다. 꽃 돛단배 철화. 요 꽃 돛단배 철화는 싹 몸값이 좀 하더라고요. 예, 어느 저기 채널에서 봐도요, 이 아이들은 다 몸값이 합니다. 꽃 돛단배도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죠. 빨갛게 보라색이 매력 있는 아이고, 여름에도 보라색을 그대로 유지해주는 아이라서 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꽃 돛단배 철화고요. 28,000원에 나왔는데요. 세일 받으면 여기서 5,600원이 내려갑니다. 5,600원이 내려가면 엄청 내려갈 것 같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또 줄리아나 철화, 줄리아나 군생이 들어왔는데요. 줄리아나 군생. 엄청 머리두수가 아주 많고, 대품? <laughs> 대품 정도는 안 되고 한 중품 이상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고요. 네, 요 머리두수 이렇게 많습니다. 큰 대품입니다. 거의 대품이죠. 네, 이 아이는 13cm 포트를 이렇게 꽉 채우고 있고요. 머리 두수는 한 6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밑에서 자구를 또 달고 있습니다. 밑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네, 이 색깔이 이쁜 아이고요. 줄리아는 다들 좋아하시죠? 네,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물들어서 다들 좋아하십니다. 이 아이는 24,000원에 있습니다. 24,000원. 24,000원에서 세일 받으면요, 19,000 얼마로 내려갑니다. 너무 괜찮죠? 오, 이 아이는 막 철화에서 풀렸나 봅니다. 이쪽에 철화기가 있네요. 이쪽에. 네, 이렇게 밥이 풍성한 이런 줄리아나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24,000원에 있고요. 네, 이 아이가 아이보리가 또 시집을 다 가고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예, 요렇게 얼굴 두수가 많고 아주 따글따글하게 묵은 색깔이죠. 묵어야만이 이렇게 놀놀이한데요. 이게 묵었습니다. 예, 머리 두수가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네, 이런 아이보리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네, 두 개 있는데 가격은 20,000원에 있고요. 세일 받으면 16,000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리틀 뮤즈가 또 시집을 다 갔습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리틀 뮤즈. 네, 요렇게, 라인 끝으로 핑크핑크 샤롤로즈하고 똑같이 생겼는데요. 네, 사이즈가 좋습니다. 머리 두수도 많고요. 10cm 포트를 넘쳐나가고 있는 리틀 뮤즈는 10,000원에 있습니다. 두 개 있고요. 네, 오늘 여기 또 올리비아도 시집을 많이 가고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와이 12,000원에 있고요. 네, 덴트라잼 색깔 너무 이쁘게 물들어 있는 덴트라잼도 시집을 다 가고 3개 남았네요. 네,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빨갛게 색깔 너무 이쁜 색깔이죠. 생강잼은 초록하고 라인 끝으로는 아주 엄청 이쁜 색깔을 내고 있는 덴트라잼입니다. 머리두수도 꽤 많은데요. 네, 13cm 포트에 들어있는 덴트라잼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면 또 8,000원 됩니다. 네, 요 댄싱 버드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철화에서 풀렸나 봐요. 네, 이렇게 지퍼로 쫙 철화 지퍼가 풀린 것처럼 이렇게 쌩얼이 짜르르 있습니다. <laughs> 네, 이런 댄싱 버드도 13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고요. 두수도 많습니다. 머리 두수도 이렇게 많은 댄싱 버드. 오, 좋죠. 13cm 포트를 꽉 채웠습니다. 네, 요 아이는 가격이 12,000원에 있습니다. 오, 착하네요. <laughs> 네, 착하네요. 아주. 예, 12,000원에 있고, 요 아이가 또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 마녀. 핑크 마녀가, 네, 이렇게 빨간색이 너무너무 멋있는데요. 네, 요 얼굴은 삼두로 돼 있는데, 요 밑에서 자구를 또 올리고 있습니다. 목도리 밑에서. 이렇게 자구를 또 잘 달아주는 아이죠. 이 핑크 마녀가. 네, 이렇게 지금 열심히 자구를 올리고 있는 핑크 마녀가 두 개 남았습니다. 18,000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갑니다. 한번 품어 보시고요.
네, 요 레드베리 철화도 귀한 아이인데요. 잘 없는 아이. 레드베리 철화. 예, 요렇게 철화기가 이렇게 이쁘게 잘 엮여 있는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이렇게. 예, 이 아이는 12,000원에 있습니다. 레드베리 철화 12,000원. 괜찮죠? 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예, 포트는 이렇게 작은 고무 포트, 빨간 포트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 사이즈긴 하지만 이렇게 엄청 풍성하고요. 예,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철화는 다 엮여 있고, 네, 이런 레드베리 철화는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원종 엘리자베스 철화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철화는요, 그동안에 한 번도 소개를 안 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생얼은 많이 소개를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철화로 엮여 있는 애들은 여기서 처음 보죠. 네, 이렇게 엘리자베스 철화가 들어왔는데요. 예, 포트는 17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예, 이렇게 철화가 지퍼로 이쪽에도 엮여 있고 이렇게 다 엮여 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너무 이뻐요. 예, 물들면 끝내줄 것 같아요. 물이 또 팥죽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잖아요. 이 아이가 물들면 또 빨갛게 팥죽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네, 사이즈도 좋고 이런 아이 35,000원에 나왔습니다. 네, 이 철화가 풀리면 어마어마하게 또 얼굴이 많아지겠죠. 네, 이 아이는 35,000원. 네, 괜찮죠. 사이즈 17, 18 되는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철화 35,000원에서 세일 받으면 7,000원 내려가면요, 한 28,000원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몽블랑이죠. 몽블랑. 얼굴이 2두도 있고 1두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네, 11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2두도 있고 1두는 한 2개 보이고 다 2두인 것 같아요. 네, 오늘 6,000원에 드립니다. 몽블랑은 6,000원. 이렇게 라인 빨갛게 입술을 그리고 있는 게 너무너무 매력있죠. 6,000원에 있고요. 이 아이는 그대로 나갑니다. 세일 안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매직젠 골드 철화입니다. 매직젠 골드 철화가요, 잘 만나기 힘들었던 아이인데요. 잘 안 만나지더라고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매직젠 골드 철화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매직젠 골드 철화. 네, 11cm 포트에 들어. 네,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12,000원. 네, 12,000원에 세일 받으면 9,600원으로 내려갑니다. 매직젠 골드 철화 12,000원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환엽 농기시마입니다. 환엽 농기시마. 오, 이쁘죠? 아주 꽃잎이 초록하긴 하지만 이렇게 꽃송이가 이렇게 달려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완전히 장미 꽃잎처럼 이렇게 이쁩니다. 오, 네, 이렇게. 그래서 옛날에는 인기가 많았던 아이고요. 이 아이가 몸값이 엄청 거했던 아이입니다. 이 농기시마. 예, 한엽 농기시마가 엄청 몸값이 거한데요. 예, 아직도 이 아이는 조금 몸값은 있어요. 아직도. 예, 잘, 예, 가격이 어디나 좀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는 한엽 농기시마는. 예, 요렇게 나왔습니다. 35,000원에 나왔는데요. 예, 완전히 꽃송이 같아요. 완전 장미 꽃송이 같아요. 꽃잎처럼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층수도 촘촘하고요. 이쁘죠? 이렇게 한엽 농기심화 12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얼굴 수는 한 8두 되는 것 같습니다. 8두. 네, 8두 되는 이런 한엽 농기심화 오늘 35,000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면 한 7,000원 빠집니다. 7,000원 빠지면 28,000원이면 됩니다. 네, 한엽 농기심화 이렇게 생긴 아이 한번 길러보시고요. 오, 요 아이보리가 아주 통통한 아이가 또 들어왔네요. 이렇게 이쁜 아이가. 오, 요 얼굴이 큼직해서 밑에 자구를 금방 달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달렸네요. 얼굴 밑에 자구들을 또 이렇게 다 품고 있습니다. 네, 요 큰 모주 얼굴 밑에 양쪽으로 다 자구들을 품고 있는데요. 다 이렇게 자구 2두씩 달려 있네요. <laughs> 다 똑같아요. <laughs> 다 2두, 네, 2두 이상으로 돼 있는데요. 또 나오고 있는 아이도 있네요. 여기는 좀 자구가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요 아이보리는 다산입니다. 다산의 여왕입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12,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초이가이아입니다. 초이가이아. 너무 이쁘죠? 예, 초이가이아. 옛날에는 이런 아이 10만원 넘었었어요. 예, 제가 초창기에 살 당시만 해도요, 10만원이 넘었던 아이인데요. 얼굴이 2두씩으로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예, 2두가 조금 더 몸값이 1, 2천원 더 한다고 합니다. 네, 거의 다 2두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오늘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품어보시고요. 10,000원에 나왔습니다. 10,000원. 세일 받으면 또 8,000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여기는 또 오리지널 말간이 있고요. 오리지널 말간인데요. 젤리가 됩니다. 생장 좀 보시면 빨갛게 젤리가 돼가고 있죠. 네, 이렇게 빨갛게, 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장점이, 예, 꽃이 핀 것처럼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잔잔한 얼굴이 꼭 쏙하게 많이 이렇게 달고 있는데요. 가격은 20,000원에 있습니다. 말간, 오리지널 말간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잔잔한 얼굴은 셀 수 없이 많고요. 네, 포트는 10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는 20,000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16,000원 됩니다. 네, 요 아이가 하이트팜 군생입니다. 하이트팜 군생. 엄청 촘촘하고요. 단단하게 잘 묵었습니다. 얼굴 수는 둘, 넷, 여섯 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6두도 있고요. 네, 거의 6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 5두, 8두, 9두네요. <laughs> 여기는 좀 더 많네요. 오, 두수 많죠. 이렇게 하이트팜은 저쪽에 상인분들이 좋아하고요. 예, 이렇게 잘 길러놓으면 잘 가져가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요 아이는 아주 지퍼로 쫙 철화가 풀렸나 봅니다. 요 아이는 일자로 쫙 풀렸습니다. 생얼로. 네, 생얼만도 한 5두로 돼 있습니다. 5두로. 네, 이 철화는 25,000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도 엄청 큼직하네요. 사이즈가. 네, 사이즈는 그렇게 큰 포트에는 있지 않는데요. 이렇게 넘쳐나갔습니다. 11cm 포트인데요. 다 조금씩 넘쳐나갔죠. 네, 요렇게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이렇게 있는 하이트밤 이 아이는 25,000원에 있습니다. 25,000원. 그러면 세일 받으면 한 20,000원으로 내려가고요. 네, 하이트팜은 20,000원으로 돼 있습니다. 20,000원. 네, 철화는 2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게요. 너무 이쁘죠. 얼굴은 2두씩 2두씩 돼 있는데요. 네, 3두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3두네요. 얼굴이 3두로 돼 있는 아이도 있고, 블루진 색깔이 끝내주죠. 네, 엄청 빨갛습니다. 예, 이 아이는 이렇게 또 철화가 풀렸는지 일자로 쫙 이렇게 생얼로 다 한 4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하나 이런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네, 먼저 찜하시면 이런 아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예, 이 아이 15,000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12,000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초연인데요. 이렇게 딸딸 묵은 초연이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이렇게 얼굴 두수는 한 4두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아이들. 예, 15,000원에 두 개 있습니다. 네, 요 캐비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분도 이쁘게 올리고 하이트 엔젤인가 할 정도로 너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하이트 엔젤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캐비어가 있는데요. 두수도 많죠. 얼굴 두수도 꽤 많습니다. 예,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요. 예, 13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요 캐비어는 20,000원에 있네요. 20,000원. 20,000원에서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사바레즈입니다. 사바레즈. 이렇게 철화에서 풀려서 생얼로 된 이렇게 사바레즈가 있습니다. 얼굴 두수가 꽤 그래서 많아졌습니다. 예, 사바레즈는 15,000원에 있고요. 15,000원. 세일 받으면 12,000원 됩니다. 와, 여기는 <laughs> 네, 언제나 봐도 또 손잡고 싶은 아이가 요 아이죠. 네, 오, 너무 이뻐요. 나나 후쿠민인데요. 사이즈가요. 오, 엄청납니다. 한 20cm가 훨씬 넘어가는, 네, 20cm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요렇게 멋진 아이고요. 밑에 자구들을 이렇게 빼곡하게, 예, 열심히 달고 있는 아이인데요. 오, 밥이 어마어마해질 것 같아요. 이런 아이는 데려가셔가지고 큰 화분으로 놔두면 진짜 가득이 찰 것 같습니다. 밑에서 자구들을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와, 너무 좋아요. 네, 막 손잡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네, 이 아이는 35,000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28,000원 될 것 같습니다. 네, 7,000원 빠지니까요. 네, 이런 나나 후쿠미니 대품입니다. 뭐 품어보시고요. 네. 오, 기왕이면 요렇게 큼직한 나나 후크를 장만해 두시는 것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얼굴 마담으로. 네, 28,000원이면 품을 수 있고요. 네, 요 마르셀도 있습니다. 마르셀. 오, 이쁘죠? 이 마르셀은 이 손톱이 예쁜 아이죠. 이 손톱. 오, 손톱이 너무 예쁜 아이고요. 목도리 수영을 싹 뺑 둘러서 했습니다. 목도리 수영을. 네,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와 있고요. 예, 포트는 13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차 있는 요 마르셀은 16,000원에 있습니다. 16,000원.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가겠죠. 네, 3,200원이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르제 이렇게 피멍이 멋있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투명해지면서 맑아지면서, 네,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맑아지면서 피멍이 들어오는 아이죠. 네, 아르제. 이 아이는 8,000원에 있고요. 네, 요 또 레드베리가 또 시집을 다 갔고요. 두 개 남았네요. 네, 이렇게 이쁜 레드베리. 오, 이쁘죠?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예, 엄청 밥도 풍성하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열심히 빨갛게 물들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밥이 더 많아요. 이 아이는. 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네, 여기는 30% 세일이 되는 아이들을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제가 지금 소개하는 아이들은 무조건 하고 30%를 세일을 해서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누비 퍼피인데요. 8,000원에 나왔습니다. 누비 퍼피. 이렇게 두수도 많고요. 괜찮죠? 네, 요런 아이들 8,000원인데요. 세일 30% 하면요, 2,400원이 빠집니다. 그럼 엄청 내려갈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해리 왓슨도 15,000원에 있는데요. 해리 왓슨 요렇게 얼굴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요런 해리 왓슨은 오늘 또 15,000원인데 30%를 해드립니다. 그럼 4,500원이 내려갈 것 같아요. 4,500. 그럼 10,500원이면 살 것 같습니다. 우와, 너무 괜찮죠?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로 있는데요. 목대에 자구들을 이렇게 빼곡하게 달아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네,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해리 왓슨입니다. 해리 왓슨. 얼굴은 셀 수도 없이 많이 달려있는 이런 해리 왓슨을 15,000원짜리를 오늘 10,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30% 세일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루비 파인이라는 아이인데 색깔이 이쁘죠. 루비 파인. 뭐죠? 레드베리를 살짝 닮은 듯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잔잔한 얼굴들을 이렇게 달고 있는데 꼭 너무 이뻐요. <laughs> 레드베리를 살짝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런 누비파인도 오늘 12,000원짜리인데요. 세일 30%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오늘 요 아이도 22만원짜리인데 30% 해드리면 14,000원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 피멍이 멋있게 들어있는 요 피멍 샴페인이 있고요. 피멍 샴페인이 30% 세일해서 드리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엘샤 군생입니다. 엘샤 군생. 이 아이는 가격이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연군생인데 오늘 26,000원에서 30%를 해드리나 봅니다. 26,000원. 엄청 얼굴수도 많고요. 완전 포트 자체만도 이렇게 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하얀 포트에. 예, 이런 아이인데요. 26,000원에서 30%를 해드립니다. 그럼 얼마가 될까요? 완전히 원가 세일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3만원이라 원래 3만원이었는데요. 와, 26,000원에 30%면 완전히 마진, 노마진이네요. 완전 원가 이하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춥수철화입니다. 춥수철화. 네, 이 아이도 2만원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30% 하면 14,000원 됩니다. <gasps> 엄청 좋아요. 이거 약간씩은 노숙 흔적이 이렇게 춥수철화에는 조금씩 있더라고요. 다른 데서 봐도요. 네, 이렇게 춥수철화는 살짝 노숙 흔적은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엄청 좋은데요. 30% 해드립니다. 네, 호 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왕비내신 금인데요. 15,000원에 나왔는데 거기에서 또 30%를 해드립니다. 15,000원에 대한 30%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이 아이가 희성인데요. 희성. 네, 희성이 또 꽃이 피면요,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렇게. 예, 이 아이도 오늘 30% 해드립니다. 14,000원에서 30% 하면요, 얼마 내려갈까요? 엄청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플로렌센스도 오늘 30%를 해드리고 있고요. 만원에 드리는데 거기서 30% 하면 7,000원 될 것 같습니다. 와, 염자금입니다. 이 아이는 염자금 엄청 좋은데요. 12,000원에 30%를 또 해드리고요. 색깔이 라인 끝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네, 12,000원에 황금 염자 세일해 드리고 있고요. 네, 여기는 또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예, 미니벨 금도 오늘 만원에 대한 30% 7,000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든 게요. 너무 이쁘죠? 이런 아이들은 진짜 빨갛네요. 네, 이런 아이 30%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트레비 분수입니다. 트레비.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요. 분을 뽀사시 올리면서 이렇게 얼굴 두수는 한 5두씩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오, 이쁘죠? 네, 은근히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네, 이 아이도 12,000원인데, 오늘 30% 해드리고요. 네, 여기 파랑새도 30% 해드립니다. 만원인데 오늘 30% 하면 7,000원 될 것 같아요. 포트는 이렇게 엄청 커요. 포트가 한 15cm 되는 포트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파랑새 만원에 30% 해드리고요. 네, 여기 또 백야입니다. 백야도 오늘 30%를 해드린다고 합니다. 24,000원에 대한 30%를 해드립니다. 네, 그럼 한 만 얼마가 될 것 같아요. 네, 30% 하면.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 아이가 또 누다 복륜금인데요. 25,000원짜리인데 오늘 30% 해드립니다. 요 누다 복륜금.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고 금기도 이쁘게 잘 들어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아요. 예, 사이즈도 11cm 보트에 들어있는데요. 네, 풍성하죠. 네, 이런 아이들 25,000원에 30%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파인로즈 금입니다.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었죠. 이런 아이도 30%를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네, 파인로즈 금은 15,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샤넬 젤리입니다. 샤넬 젤리. 이 아이도 10,000원인데 30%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30% 하는 아이들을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